네, 오늘은 25년 10월 27일 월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매수하려고 선택을 해놓은 종목은 엠오티입니다. 엠오티 14번째 종목이고요. 일단 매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590원에 주문을 넣고 7,590원에 13주가 일단 매수가 됐습니다. 엠오티 차트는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7월 24일에 한번 거래량을 발생시켰고, 지난 금요일에 또 한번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지금 60일선을 뚫고 올라온 이 모습에서 제가 매수를 했는데, 이게 60일선 있는 쪽으로 요렇게 좀 안착할 때 그때 매수하면 더 좋은데요. 일단은 저는 매수를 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엠오티라는 종목은 2차전지 장비 제조 및 판매 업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시총은 877억으로 되어 있고요. 외국인 보유가 3.19%로 나타나 있습니다. 보통주가 1158만 주, 유동주식은 519만 주, 그래서 유동비율이 44.83%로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 SDI 출신 기술 인력이 주요 임직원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제조 장비 개발로 사업 다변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이렇게 또 나타내고 있고, 영업이익은 64억, 24년에 64억, 그래도 흑자 기업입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이 91%로 돼 있고, 유보율은 892%로 나타나 있는 회사고요. 현재는 뭐 체결 강도가 34%로 나오면서 보합으로 유지를 하고 있고, 거래량은 82,000주로 전 거래일 대비 2% 정도 현재 발생시키면서 강보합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14번째 종목으로 엠오티라는 종목을 제가 일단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추후에 다른 어떤 특이한 사항이 발생되면 제가 또 녹화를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좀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가 붙으면서 뭐 한 1.1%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